냉정하게 두 게이트가 필살기 느낌은 아니야, 게임 자체가.
레벨은 다르다 another level 토스와 함께하는 ASL 시즌 십오 팔 강의 막이 드디어 올랐습니다.
그냥 자신 없어서 그냥 던지는 느낌이지, 구구는.
자, 제 옆에 계신 두 선수는 그 팔 강 첫 번째 경기를 앞두고 있는 선수들인데요.
어 일단 컨디션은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제가 팔 강을 오랜만에 올라와서 한번 팔 강에서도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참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준비를 하긴 했지만 이번에 팔 강만 잘한다면 더 높은 곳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우선 세팅이나 이런 문제는 잘 됐고요. 잠을 많이 못 자긴 했는데 게임에는 그렇게 크게 영향 없을 것 같아요. 아, 우선 근데 솔직히 성균이 형이랑은 그냥 친해서 이제 게임도 많이 하고 해가지고 만나기 싫었던 거고 그냥 나머지는 비슷하다고 생각했고요.
성대가 우리 조였으니까.
뭐 뭐가 편하다기보다 그냥 자신 있게 임하려고 왔습니다.
솔직히 그때 약간 허세였고요. <laughs> 약간 어 제가 그래도 쫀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니까 그런 말을 했던 건데 이게 처음에는 그냥 뭐 저그전이 닥쳤을 때 어차피 저그전이니까 그냥 좀 하면 되겠지 했는데 점점 힘들더라고요, 연습하면서.
<laughs>
특정 선수한테 약하다고 생각한 적은 별로 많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토스전을 내가 경기에서 이제 많이 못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지 뭐 약간 상대 전적이 밀린다고 해서 그런 거에 이제 쫄고 이러진 않아가지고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음. 어.
도재욱이 뽑은 거거든요. 아! 저그 열두 시.
팔 강 일 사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예요.
토스 다섯 시.
오른쪽 도재욱 선수고요. 저그 위쪽 김성대 선수입니다.
오, 김성대 드론 잘 나눴다.
오버로드 진행 방향 왼쪽으로 가요. 엇갈렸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 다전제에서 언제나 중요하다라는 것은 뭐 어, 다전제를 할 때마다 저희가 마, 늘상 말씀드리는 레파토리 중에 하나인데, 예, 특히나 이제 다전제 승부 안에서 아, 뭔가 이제 종족전에서 자신감이 좀 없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더욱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이번 십육 강에서 이제 팔 강으로 올라오는 과정에서 보면은 사실 승자전, 패자전, 다전제 할 때 첫 세트를 진 쪽이 거의 다 이기고 올라왔어요.
네.
예, 그런 부분들도 좀 있어서 끝까지 봐야 되는 부-, 요소가 있긴 합니다.
네, 데이터 부분에서도 지금 상위 랭크되어 있는 도재욱 선수 오늘 많은 분들이 이 두 선수의 경기를 응원해주기 위해서 현장에 찾아주셨고 저희가 이 잠실 비더블 콜로세움에서 경기를 펼치잖아요.
열두 시 저그. 뭐 김성대 스타일상 그냥 십이, 십일 앞마당 하겠는데요, 느낌에.
음.
십일 앞마당 하고
이 현장에 좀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예. 이백 분 조금 넘게 어, 이
도매는 아마 선게이트 하겠죠.
네, 엄청났습니다.
가득 채워주셨고요.
진짜 어우, 네, 진짜 와서 진짜 최 프로토스, 예, 동료분들, 예, 그리고 응원해주는 좀 지인분들부터 시작을 해서 수많은 팬분들까지도 이 현장을 좀 메워줬습니다.
네.
음, 좋아요.
와, 귀여움과 sweet함, 네, 거의 마지막까지 찍었네요.
다들 마스크 안 썼네. 아주 좋은,
팔각형 저그네요.
아주
네, 예.
와, 저렇게 이, 어, 평균 능력치가 전부 A 플러스가 되기 힘든데 그만큼 좀 매력 있다라는 그런
좋은 그런, 어? 그겁니다. 여러분들 아주 좋아요. 관객분들 마스크 안 쓴 거 굉장히
네.
아, 것으로 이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요.
좋습니다. 누군지 이제 보면 다 알 수 있으니까요.
와, 이렇게 직접 함성으로 좀
네.
시청자분들한테도 예의입니다.
하나가 돼서 와!
예의. 아주 좋아요.
네. 아우, 감사드립니다.
마스크 쓰고 있다가도 카메라가 잡으면 마스크 벗어주세요.
도재욱 선수의 그 특유의 플레이, 이번
음.
부탁드릴게요.
십육 강 돌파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원동력이 힘이었죠.
어? 꺼냈다. 십이 풀, 십일 풀 가스다.
예, 그렇습니다. 실투비에서 보여줬던 힘 자체도 진짜 여기 올라오는 과정에서 보여줬었던 김민철 선수의 대결이었죠.
뭐야? 와, 이거 뭐야?
dragoon으로 다 때려잡고 올라오는 이런 예, 모습을 보면서 저는 진짜 도재욱만이 보여줄 수 있는 아, 낭만적인 어떤
아니, 성대야.
네.
dragoon wave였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일단 빌드가 나는,
되게 힘들게, 그러니까 역전을 여러 차례 보여주면서 힘들게 올라왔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편안한 시작을 하기 위해서 아, 처음 시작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까?
아, 일단은 나는 조금
네.
아, 구 게이트로 시작을 했는데 예, 이 김성대 선수는 overlord를 왼쪽으로 보는데 상대가 하면 바로 one search가 되는 그런 상황을 아, 고려해서 예, 십이 풀을 그냥 지워버렸습니다.
갸우뚱인데? 초반 빌드가 굉장히 일차원적인 쇼부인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십이 풀 가스로.
네.
시작은 도재욱 선수에게 지금 아, 굉장히 좀 유리한 상황으로 아, 흘러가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들어가서 일꾼 보내면서 먼저 정찰하고 맞춰나갈 수 있는 상황까지.
이게 이렇게 가스를 빨리 올리는
네.
도재욱.
게 토스가 정찰을 한 순간부터는 사실 안 좋아요.
맵에서의 최근 데이터도 이제 프로토스가 저그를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 두 선수의 온라인 데이터는 십일 대 이 정도로 아, 도재욱 선수가 온라인에서 김성대를 잘 잡았고, 그리고 이제 ASL 상대 전적도 삼 대 영.
이게 상황 자체가. 지금 발업을 찍은 것도 봤고 토스 입장에서는 하, 게임이 쉬워.
데이터상으로는 부족한 게 전혀 없는 이런 첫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잡아야 된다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이러면 이미 시작부터 유리한 거예요. 이, 이거
네.
유리한 상태의 데이터를 갖고 있는 맵에서 본인이 패배하면 데미지는 두 배입니다.
자체가. probe가 잡히는 말도 안 되는 대참사만 안, 나, 안 나오면은, 그러니까 발업 되기 전까지는 안 잡히면 돼요, 토스는.
여기 들어와서 확인하고 저글링 네 개 나온 타이밍까지 지켜봤습니다.
그럼 발업 때만 보면은, 발업이면은 뭐
일 경기
낄 수는 없죠.
저그가 선 발업 찍었다는 거니까 그만큼 삼 해처리도
포즈 올라가고 있어요.
예, two zealot 상태에서 넥서스를 바로 짓는 예, 식으로 지금은 아, 빌드업을 해 나가고 있는 그 과정이고요.
느리고 히드라도 느리고 lair도 느리고 다 느리는 거라서 별로 안 무섭죠, 이거는.
네.
지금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가스 한 기로 채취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 다음 lair야? 뭐야?
예, 발업을 찍어놓은 상태에서 좀 위협적인 혹은 또 이 larva 자체를 좀 관리를 해야 되는 십이
그 다음 뭐야? 육링? 육링 한 다음에 lair?
네.
Burrow?
합, 아, 십이 합이 아닌 십이 풀이기 때문에 지금은 찍어놓은 상태에서 분위기를 지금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Burrow가 말이 안 되고. 삼 햇? 뭐야?
네. 일단 상대방만 일방적으로 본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의 카드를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hatchery 하나를 더 올렸습니다.
본진 삼 햇? 이러고 사 햇이야? 아, 이러고 사에 노잇인가 보다.
두 hatchery입니다.
어, 이거 강행 돌파 각도 보는 것
삼 hatchery.
맞네.
같거든요.
음.
상대가 욕심을 부린다면 뭐 과감하게 예, 포지를 좀 늦게 올린다거나 예, 뭐 테크를 타려고
네.
아닌가?
한다면은 이거 가만두지 않겠다, 뭐 그런
어우.
아, 이거 올링이네.
의지인 것 같아요.
정찰 일꾼 끊어버렸고요.
이러고 본진에서 링이
네.
hatchery 하나 더 늘리고 있어요.
나올 이유가 없는데 이제 발업 되는데 이거 삼 해처리 올링이네.
일방적으로 상대 probe가 일찍 와서 자신을 보면서 병력 생산 조율하고 앞마당에 넥서스 빠르게 간 다음에 예, 포지를 지으면서 안정성을 꾀하는데 좋은 출발일 경우에는 마음을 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corsair 나올 때까지 링 꽉 찍어가지고 게이트 부수고 가겠다는 것 같은데 보니까
네.
그런 상태를 조금 더 이용하기 위한 이런 방식을 또 활용할 수도 있죠.
지금 링 다 찍은 것 같아. 이거 그냥, 아, 근데 이거 너무 일 차원적인 올인이다 이거.
김성대라면은 정말 다채로움이 김성대의 장, 장점 아니겠습니까?
네.
획일적이지 않다라는 거.
아니 이게 통해?
맞습니다.
아니 통하니까 하긴 뭐 경기에서 쓰는 거겠죠?
보통은 저희 십이 풀 상태, 그러니까 larva가 부족하기 때문에 드론을 차곡차곡 뽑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면 토스가 방심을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근데,
근데 지금은 캐논을 굉장히 좀 빨리 올린 상태에서
네.
아, 근데 이게 오히려 통할 수도 있어.
가스 자체도 지금은 좀 늦게 먹은 듯한
이거는 봐야 돼요, 여러분들.
네.
느낌이었거든요.
자, 저글링 생산 계속 이어나가고
진짜
아, 저글링이
있습니다.
이런 올인이
김성대 달려요.
예, 상대의 초반에 어쨌든 느슨한 부분을
은근히 또 잘 통하거든요, 이게.
네.
어, 캐치하겠다라는 생각이 너무나도 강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토스 입장에서는 lair도 생각해야 되고
자, 위에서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저글링 움직임.
네, 획일적이지 않은 어느 타이밍이든 승부를 걸 수 있고 그 승부가 막혔을 때는 하이테크까지 구사할 줄 아는 점이
뭐 히드라도 생각해야 되고 lurker 저글링도 생각해야 되는데,
오.
김성대의 장점이라면은 그 장점을 활용할 준비는
네.
자, 일단은
끝났어요.
추가 지금 저글링까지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corsair. 아, corsair 너무 빠르다.
왼쪽으로 좀 빼놓는 병력까지도 있고요.
예, 와, 이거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그런 올인인데
계속 찍어요.
근데 아마 zealot은 절대 안 나갈
one cannon 정도는 내가
네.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그냥 무시하겠어, 뭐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지정은 지금 정도
zealot 나오는 걸 노리는 것
오.
타이밍이 분명히 캐논 하나 정도 있을 것이라 예상은 할 것 같거든요.
않고.
네.
네, 자, 입구 쪽에서 계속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
안 통, 나는 솔직히 말해서 안 통할 것 같은데 모르겠다.
캐논은 있고 지금은 상대 저글링이 추가 정찰을 막 추가 정찰이
이거 어떻게 할지.
오,
막혔기 때문에
어? 오, 나가면 구멍 나면 위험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가면은 죽어요. 예, 나가면은 이거는 정말 프로토스의 신이 와도 못 막습니다.
나는 안 통한다 마인드인데 이게 뭐 성대는 연습 과정에서 이게 토스들이랑 했을 때 괜찮으니까 이게 썼겠, 썼겠지?
네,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우선 나오는 그 타이밍을 좀 노려보기 위해서 뒤쪽으로 병력 빼놓고요.
네, 정찰은 완벽하게 지금 서치는 차단된 상태이기 때문에
예.
네,
예, 눈으로 보지 않는 이런 상태에서는 최대한 자원을 세이브하고 그다음에
근데 이게 two cannon이 안 지어지면은
오,
테크가 올린 상태에서
어, two cannon. 근데
네, 와,
예, 자,
도매는 캐논 많이 짓는 스타일 아니야?
눈치챘어요. 야,
하나 더, 하나
야,
느낌 이상하다.
더.
앞마당에 캐논 더 지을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거는 프로토스가 한번 소수 zealot
본진에 캐논 짓고?
네, 그렇죠.
간보는 식으로 나오는 걸 노린 것 같거든요.
네.
좀 들어와서 지금 여기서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자, 큰 건물 부수고
자, 이거 좀 뚫어내야 돼요.
자, 일단
뚫어내야 돼요.
들어가겠다라는 거예요.
볼게요. 여기서.
네, 캐논이 두 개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시간이 더
근데 다섯 시가 이게 이렇게
네.
어려우니까, 시간이 더 부족하니까.
노출이 돼 있으니까 이게 통하, 통한다
자, 여기서 여기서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자, 어, 왼쪽 구멍
생각해서 다섯 시는
게이트 깨져 게이트
났고요.
이걸 한번 했나 보다.
네.
깨져.
아, 건물도 추가로 안 지어졌어요.
자, 이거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통했다.
뚫어버려,
건물이 안
와,
뚫어버려, 뚫어버려, 뚫어버려,
지어졌고
맞네.
뚫어버려.
약간 위화감이
이게 다섯 시가 이렇게
네.
들어서 캐논 하나를 더 올리기는
건물이 저글링이 많이 쳐지니까
와,
했습니다만은 그
이야.
통하는
타이밍이
김성대.
사이즈를 알고 했나 보다.
야, 이게 상상 이상이었어요.
맞네.
네.
저글링 양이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준비할 때 이게 통했나 보다.
그렇죠. 굉장히 많은 숫자를 뽑아가지고 안쪽에서의 견제가 지금 들어가는 상황인데 지금 때리고 있습니다.
그죠?
완성되는 타이밍에.
예. 이게 단순해 보이지만 굉장히 잘 짜여진 전략 같습니다.
아니, two cannon 완성? 이거 깨야 돼요. 무조건 깨야 돼요. 그쵸?
네.
프로토스의 의중을 읽고 있는 거예요.
어, 잘 깼다. 끝났다.
네.
이거는.
자, 뒤쪽으로 물러서면서 지금 나오는 병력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캐논을 끼고 probe로 비벼가지고 예, 최초 난입한 거는 잡았지만 이게 생산 기, 기반이 없어요.
아, 아, 성대는 역시 게임을 맛있게 이겨, 여러분들.
생산 기반이.
굉장히 이거는, 이거는 토스 입장에서 아, 씨, 이게 말이 돼?
취재 김성대 판장의 완벽한 올인으로 승리 따냈습니다. 일 대 영.
아, 다전제 승부 안에서 정말 아, 자신의 장점을 발휘할 줄 아는 이런 스타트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이런 느낌이야. 진짜 게임 지고 나서도 약간 인정하기 싫은 느낌.
상대가 모든 데이터에서 조금 앞서 있는, 그리고 최근에 기분 좋은 승리가 있었던 전장에서 예, 어떻게 심리적인 부분을 노려서 어, 상대가 생각, 아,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올인을 하느냐.
하지만 현실은 졌거든요. <laughs>